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 고환의 원인이 아닌데 고환이 아픈 경우, 신장 결석이라든지 요로 결석, 당뇨성 신경병증 관련된 연관통들, 방사통 이런 것들, 전립선염 때문에 오는 통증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다가 아주 드물게 대상포진이 이제 회음부에 올 때 천수 쪽에 오는 그 신경통들이 신경지배가 같이 그 회음부와 생식기, 음경 이런 부위에도 드물게 포진 형태로 나타나서 대상포진도 고환 통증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달에 제가 이제 신환을 굉장히 드문 병인데도 불구하고 두 분이나 이제 음부 포진, 생식기 포진하고 헬페스 포진하고 감별을 했어야 될 그런 환자들이 오셨는데, 어떤 분은 굉장히 공부를 많이 <laughs> 해오셔서 어떤 포진인지 감별 진단을 <laughs> 해달라고 이제 오신 분도 있었고, 근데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이제 두 분 다 대상 포진으로 이제 진단이 돼서, 그게 감별 진단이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항바이러스 약제를 쓰는 용량도 이제 두 배가 차이가 나고요. 원인에 따라서는 본인의 이제 면역 저하 정도를 인식을 해야 될 필요도 있는 거죠. 대상 포진은 성적으로 매개되는 병은 아니지만 헬페스에 의한 음부 포진인 경우에는 성적으로 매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전파 경로라든지 재발하는 양상, 예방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한 약물 치료에 대한 설명도 필요하기 때문에 감별이 필요합니다. 대상포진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피부과 전문의들이 많이 보시는 이제 몸통, 머리 부분, 어디든지 다 체부에 다 나타날 수 있지만 대부분 허리띠 대자기 때문에 허리띠처럼 이렇게 어떤 띠를 형성해서 대상으로 그런 모양으로 오는 포진이다. 그래서 이제 한쪽에만 나타나죠. 그리고 되게 피곤할 때 면역이 떨어졌을 때 생기는 피부 질환인데, 이 대상 포진은 성기 포진하고 좀 차이가 나는 게 장기적으로 그 신경통을 유발하는 그런 것 때문에 초기 치료할 때 신경통증을 잘 조절해서 그 후유증이 남지 않도록 하는 치료가 이제 중요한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이제 천수 계통의 이제 회음부 근처의 대상포진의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한쪽으로 회음부나 둔부에 이제 어떤 피부 질환이 생겼는데 소변을 갑자기 못 보게 됐다. 이게 바로 그 아주 대표적인 대상포진의 증상이거든요. 고령 환자들에서는 소변 보시기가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회음부나 이 둔부 쪽에 피부 질환이 생겼는데 배뇨장애가 좀 심하다. 그러면 이거 대상포진을 의심을 해야 됩니다. 고환 통증이 왔는데 단순히 음경에만 생긴 게 아니고 이제 회음부하고 같이 이제 피부 발진과 이제 수포들이 형성이 됐을 때는 이게 단순히 그 음부의 성기포진의 헬페스에 의한 음부 성기포진이 아니라 그 대상포진이라고 진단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비뇨기과나 피부과 전문의를 찾으셔서 그 항바이러스제의 그 용량과 용법이 장기간 고용량의 치료가 필요한 완전히 다른 원인의 이제 포진이라는 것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면역이 떨어져서 생기시는 대표적인 질환, 회음부의 음경의 그 대상포진, 성기포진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